안녕하세요. 배씨라고 합니다. 이 영상을 꼭 제가 성공할 시에 이 영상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 배씨야. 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스무 살의 배씨라고 해. 미래의 너는 어떻게 살고 있지는 모르겠지만 내 방송은 지금 노잼화가 됐어. <laughs> 너가 어, 내, 뭐 미래에는 네가 뭐 어떤 삶을 살고 있지는 모르겠지만 너 방송만큼은 그만두지 마라. 야, 몇 명은 너 방송 그만두면 해 떨고 간대, 씨. <laughs> 그니까 만약에 흔들면 너 언제 성공할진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네가 마음을 다잡고 네가 성공하든 말든 뭐 망하든 말든 난 상관없어. 어차피 미래의 너니깐. 그래도 이 영상을 남기며 말한다. 배씨야, 방송 그만두지 마라. <laughs> 네가 선택한 직업이잖니. 알고리즘에 떠도 안 뜨든 아, 이 안 물고 열심히 해보렴. 그게 네 살 길이야. 넌 정말 언젠가는 알고리즘이 너를 택한다 해도 납치를 당하든 너가 노잼이든 꿀재각이든 그냥 안 그럴 각오로 해. 어차피 네 편은 아무도 없어. 너를 믿어야 해. 이 엑스칼리버가 너를 응원할 거야. 미래에 네가 뭘 할지 모르겠지만 꼭 이 영상을 미래의 배씨한테 전해주시옵소서. <laughs> 배씨야, 나 노잼이 됐어. 노잼이 되었으니 시청자 우리 늘보씨들이랑 잘 살아봐. 절대 방송 접지 마라. 너 아무리 지금 힘들더라도 너 지금 방송 접으면 네 자존심이 허락되지 않을 거야. 너가 만약에 방송 접잖아. 네가 만약에 방송을 접을 거면 나, 나 너 몇 살 잡는다. 이 새끼야. 이 호로 새끼야. 너 이거 방송 접으면 넌 그냥 노잼 그 자체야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힘내란 말이야, 얼른. <laughs> 언.
야, 어떤 시청자가 너한테 이런 말 한다. 방송 그만두시면 리얼 간장 영상 만들어드려요 하는데 너 진짜 접지 마라. 너 간장 영상, 너 내 저를 보고 싶지 않으면 너 영상 그만두지 마라. 너, 너 그냥 재능 있으니까 제발 그만두지 말고 그냥 계속해! 고민은, 고민은 그만 쳐 하고! 미래의 배씨야. 어쨌든 나 스무 살의 배씨는 이점으로 마무리할게. 배씨야, 힘내라. 씨발로마. <laughs> 이영상을 한 오 년 뒤에 배씨한테 주시옵소서. 아멘.